쏘렌토는 기아의 대표 에스유브이로 실용성과 고급스러움을 모두 갖춘 패밀리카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형은 최신 안전 및 편의 사양을 강화하고 전동화 모델까지 포함해 다양한 powertrain 선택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었습니다. 프레스티지 트림부터 전동식 트렁크, 운전석 메모리 시트, 고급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등 주요 편의 장비가 기본으로 포함돼 실속 있는 선택이 가능하며 서스펜션과 차체 강성을 개선해 안정적이고 편안한 주행을 제공합니다. 또한 이 점 오 가솔린, 이 점 이 디젤, 일 점 육 하이브리드까지 다양한 엔진 구성으로 운전자의 주행 스타일과 연비 우선도에 맞춰 선택할 수 있습니다. 그럼 바로 자세한 견적을 비교해 보도록 하죠. 가장 합리적인 모델 쏘렌토 이 점 오 가솔린 프레스티지 트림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. 초기 비용이 들지 않는 무보증 조건으로 진행하면 사십팔 개월, 연 삼만 킬로미터 조건으로 월 오십칠에서 육십만 원대의 운행이 가능합니다. 먼저 돈을 지불하고 이용하는 경우인 선수금 삼십 퍼센트 기준에서는 사십팔 개월, 연 삼만 킬로미터 조건으로 월 삼십이에서 삼십오만 원대의 운행이 가능합니다. 어느 정도 돈을 맡기는 보증금 삼십 퍼센트 방식으로 진행하실 경우는 사십팔 개월, 연 삼만 킬로미터 조건으로 월 오십이에서 오십오만 원대의 운행이 가능합니다. 앞서 안내드린 월 납입료에는 차량 가격, 보험료, 자동차세 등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추가 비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